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오늘 또 변함없이 산을 왔습니다. 산을 와서 제가 산을 갔는데 제가 핸드폰을 이제 집에다 놓고 가고, 그래서 제가 산에서는 이 동영상을 찍지를 못했어요. 동영상을 찍지 못하고 제가 지금 이제 산책을 마치고 집에 와서 제가 이제 대충 씻어 가지고 지금 한번 담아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환엽입니다. 환엽인데 잎변같이 환엽인데 아주 잘 생겼습니다. 지금도 대주인데 아직도 산에 이렇게 좋은 대주들이 아직도 남아있네요. 아직도 산에는 다닐만 한 것 같습니다. 산에 가면 꽁빵 치는 날이 많은데 얘는 멧돼지 덕분에 얘를 산책하게 됐습니다. 아주 잎은 다 좋고 잎도 까랑까랑하고 이렇게 서 있습니다. 집에서 배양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얘는 멧돼지가 파서 제쳐놔 가지고 신화가 그렇게 올 신화는 그렇게 좋게 나오질 못했어요. 왜냐하면 이 난초는 자빠져 있었기 때문에, 난초가 자빠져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좋게거니 신화를 올리지 못했어요. 지난 촉보덤, 지난해 촉보덤 이쁘게 나오질 못했고, 그래도 아주 잎은 좋습니다. 잎 마무리는 뭐 나무랄 데 없이 좋게 잘 나왔어요. 다 잘 나오고 산반끼도 약간 비치는데 이렇게 이렇다 할 산반은 안 보이고 약간의 끼산반만 보이고 있습니다. 약간의 끼산반. 그리고 얘가 한 지금 몇 촉이냐면 둘, 다섯 촉입니다. 다섯 촉에다가 밸브가 두 개가 달렸어요. 밸브가. 그러면 얘가 약 한 5년 가까이 이 성장을 했다는 얘기입니다. 5년 가까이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밸브가 하나, 둘, 셋, 네 개, 밸브가 네 개나 붙었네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이렇게 보시면 밸브가 네 개 붙었어요. 얘는 6년 정도 그렇게 했는데 꽃을 못 달았어요. 왜 못 달았을까요? 멧돼지가 파갖고 자빠뜨려 놨기 때문에 <laughs> 꽃을 못 달았습니다. 내년에는 꽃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주 제가 봐서는 잎 자체가 아주 동그스름하게 이쁘고 잎도 딱 이렇게 재질이 잎이 이렇게 쓰는 재질을 갖고 있기 때문에 아주 좋아 보입니다. 이렇게 이런 지금 제가 이 환엽 대주는 저도 처음 만난 것 같습니다. 아주 이렇게 좋은 것은 이렇게 이제 그렇게 뭐 지금으로서는 그렇게 좋은 것은 아니지만 집에서 약 한 3년 5년 배양하면 아주 잎이 동글동글하게 아주 좋게 잘 나올 걸로 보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잎이 아주 동글동글하게 잘 됐어요. 잎 모양이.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좀 배양이 괜찮을 것도 같습니다. 그리고 또 우리 이렇게 구독자님한테 또 하나 공부거리는 이렇게 대주를 제가 대주를 파왔습니다. 얘는 약 한 10촉 정도, 10촉이면은 약 한 7년 정도로 예상되죠. 7년. 7년인데 여기 밑을 보세요. 생강촉이 그냥 붙어 있습니다. 이 자연에서는 7년이고 10년이 돼도 지가 이 습기만 잘 유지하고 통풍만 잘 된다면 이렇게 생강근이 썩지 않고 10년 동안이고 7년 동안이고 이 정도로 갑니다. 얘는 지금 꽃대도 여러 개 달고 있습니다. 꽃대가 이렇게 여러 개를 달고 있는데, 제가 이것은 잎이 하도 예쁘고 대주로 있어서 제가 요것을 화분에다 심어서 이웃집 <laughs> 선물로 주려고 제가 얘는 가져왔어요. 이웃집 선물로 주려고. 잎도 무성하고 좋죠. 잎도 무성하고 좋습니다. 요즘에 산에 가서 이렇게 잎 무성한 애들 만나기도 힘들어요. 다 토끼가 뜯어먹고 뭐하고 해서 드뭅니다. 얘는 꽃대도 3개나 달고 있고, 갖다 이렇게 내년에 또 꽃도 피면 그분도 이렇게 꽃도 보고 좋아라고 하시겠죠. <laughs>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이 생강근이 통풍하고 이 자연에서 이렇게 잘 되면 이렇게 썩지 않고 잘 자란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우리 집에서도 이렇게 구독자님들이 이걸 <laughs> 배양하실 때 통풍 관리를 유난히 좀 신경을 쓰셔야 됩니다. 뭐 특이하게 뭐 이렇게 만들 것은 없습니다만은 그래도 베란다에서 배양하시는 데는 이제 겨울 같은 데는 문을 열어놓지 마시고, 문을 열어놓고 안 닫으면 냉해가 걸려서 그 이듬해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겨울에는 환풍기 조그만 거 있어요. 환풍기 조그만 거로 살짝 틀어서 하루에 한 3시간에서 5시간 타이머 맞춰 놓으면 지가 돌아가서 통풍이 되겠거니 그렇게 만들어 놓으셔야 됩니다. 그래야 아무 이상이 없어요.
얘도 보시면 멧돼지가 파대킨 건데 봐보세요. 멧돼지가 파서 이렇게 던지고 제가 얘를 보면 이렇게 지가 딱 씻고 이렇게 했는데 멧돼지가 파서 이렇게 제껴놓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참 무성하죠. 벌브는 약 한 10개, 촉수는 지금 한 촉 반, 한 촉 반입니다. 한 촉 반. 그리고 꽃대는 하나, 꽃대는 두 개 달았는데 제가 하나를 까봤어요. 무심코. 왜? 얘는 자빠져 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보니까 꽃대도 조금 통통하고 야무지죠. 통통하고. 그래서 자, 이렇게 보세요. 통통하고 해서 제가 꽃대를 하나 까봅니까? 혹시 소심 아닐까 하고 그런 생각으로 깠는데 얘가 두화입니다. 얘가 두화를 갖추고 있고, 얘가 소설, 그러니까 이 혓바닥이 V자가 아니고 붉은색만 띄고 있습니다. 붉으스름하게 띄고 있기 때문에 소설로 두화 소설로 피면 아주 이쁠 것 같아서 <laughs> 제가 그냥 산채를 해 왔습니다. 잎은 뭐 별로 그렇게 보이진 않는데 그 대신에 이렇게 보시면 홈이 굉장히 깊어요. 얘는 홈이 굉장히 깊게 파여 있습니다. 다른 난초들은 잎이 이렇게 번번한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 홈이 상당히 깊게 이렇게 패여 있습니다. 쑥 들어가 있죠. 홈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두화의 가능성도 갖고 있습니다. 재질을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그래서 지가 산채를 한 겁니다. 그리고 꽃도 까봤고요. 하나는 지가 꽃을 까봤기 때문에 걔는 꽃을 갖고 오다가 <laughs> 잊어버려 가지고 종이다 넣은 것 같은데 종이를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그래서 꽃은 보여드리지 못하고 내년에 꽃을 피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치마 잎장도 이렇게 보시면 치마 잎장도 얘를 보세요. 치마 잎장이 바깥으로 자빠지질 않고 안으로 숙어지고 있습니다. 안으로 이렇게 숙어지고 있죠. 얘가 치마잎인데 치마잎 떡잎입니다. 얘가 치마잎 떡잎장입니다. 근데 얘가 안쪽으로 이렇게 붙어 있어요. 딴 거 같았으면 이게 까졌을 텐데 까지질 않고 성격이 안으로 이렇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얘는 그래서 지가 더 두화라고 지가 조금 더 단정을 졌는데 60% 단정을 졌습니다. 100%는 아닙니다. 60%. 그래서 또 저는 혓바닥이 소설로 불구스름하게 깔려 있기 때문에 그거를 보고 제가 더 산채를 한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구독자님들도 이렇게 보셔가지고 이게 이렇게 소심이나 이렇게 난초 이렇게 보시면은 요게 통통하게 요게 가운데가 볼록하게 동그랗게 돌아야 됩니다. 이렇게 동그랗게. 그러면 얘를 깠을 때 꽃이 까면 딱 오그라져서 펴지질 않습니다. 통통해 갖고 그냥 딱 오그라져 있습니다. 지가 깔 때도 그거를 오그라져서 잘 펴지질 않았어요. 그래서 지가 꽃잎을 뗐습니다. 떼서 끄트리를 본 결과 끄트리도 동그스름하고 그리고 딱 오가져 있어서 제가 단정으로 그냥 판단을 한번 해봤습니다. 내년 봄 되면 날 수가 있겠죠. 그럼 그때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얘는 이렇게 목란입니다. 얘는 목란에 이렇게 보시면 기엽이죠. 기엽으로 이렇게 잎이 톨톨 말렸어요. 얘가 발전을 잘하는 이유는, 발전을 얘가 또 잘합니다. 얘가 요 옆에서 같이 나왔는데 얘는 보세요. 잎마머리가, 얘는 벌써 신화를 받은 겁니다. 얘는 여기서 요쪽에서, 그러니까 원촉이 요겁니다. 원촉이 여기에서 올 신화를 이렇게 받았어요. 올 신화를 받았는데 잎 모양이 짝변입니다. 얘도 이렇게, 아유, 이렇게 보시면 잎 모양이 짝변이에요. 잎 모양이 이렇게 짝변인데, 짝변이고 잎이 둥그스름하게 잘 마무리가 좋습니다. 이렇게 보세요. 둥그스름하게 마무리가 좋아요. 얘가 이렇게 같이 붙어 있던 애입니다. 옆에 이렇게 붙어 있는데 분리가 됩니다. 분리가 됐어요. 떡잎장도 이렇게 됐고, 보세요. 여기 떡잎장. 그리고 얘도 여기 떡잎장을 보면 얘는 떡잎장이 딱 우거져 있어요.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 또 이런 거를 보시면 갖다가 신화를 한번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그러면 환엽으로 발전을 할 수가 있죠. 얘도 잎이, 얘도 앞으로 한 2년은 키워야 됩니다. 이렇게 보면 삐비로 이렇게 나와 있죠. 조금 잎이 약간 그렇게 탱탱하지를 못하고 약간 그래도 후육질이라 그래도 탱탱합니다. 그래서 지금도 탱탱해요. 뭐 부들부들하진 않습니다. 얘가 내년하고 내후년만 신화 받으면, 세력만 받으면 좋게 나올 것도 판정이 되고요. 또 제가 한번 생강근에 대해서, 동자묘 생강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얘 산에서 있으면 이렇게 파면 이렇게 생강근이 이렇게 흙이 많이 묻어 있어요. 이렇게 많이 묻어 있죠. 그래서 저는 얘를 왜 파왔느냐면 얘도 잎이 상당히 좋습니다. 잎도 탱탱하고 딱 꼬불쳐져 있어요. 얘도 잎이 대골로 해갖고 이렇게 딱 꼬불쳐져 있고 탱탱합니다. 그리고 약간의 끼도 보이고, 그래서 제가 산채를 했는데, 얘는 이렇게 보시면 흙이 이렇게 붙었습니다. 얘를 물로 대충 씻어서 이렇게 심으시는 것 같은데, 그러니까 이게 얘가 빨리 썩어요. 얘가 그렇기 때문에 빨리 썩는 겁니다. 얘를 우리가 요 세통, 요 틈새를 이렇게 보시게 되면, 요 틈새를 보시게 되면 틈새는 닦기가 좀 약간 어려운데, 칫솔, 못 쓰는 칫솔로, 못 쓰는 칫솔이나 또 못 쓰는 칫솔이나 또 여기에 이렇게 보시면 이런 거 있죠? 이렇게 이런 걸로 요 틈새를 이렇게 깨끗하게 씻어 주셔야 됩니다. 틈새. 그래야 얘가 찌꺼기가 없고, 그 다음에 소독을 그냥 얘는 물에다 오래, 소독약에다 오래 담가 놓으시지 말고 그냥 이렇게 물에 소독약에다 이렇게 이파리하고 싹 헹궈서 약 한 1, 2분 정도 놔뒀다가 바깥에서 한번 말립니다. 이 그늘에서 약 한 3, 40분 말려 가지고 물로 다시 물로 씻고 그 영양제에다 또 한 20분 정도 이렇게 담가 놔야 됩니다. 얘도 스트레스를 많이 받아서 냉기를 한 대 맞고 심어주면 <laughs> 아주 좋습니다. 사람도 스트레스 받고 쓰러지면 병원에 가면 냉기를 꽂죠. 그러니까 얘도 소독 다 해갖고 살짝 말린 다음에 물로 한번 싹 뿌린 다음에 다시 우리 영양제에다, 영양제는 메네다리입니다. 활력제, 활력 촉진제입니다. 메네다리. 그렇기 때문에 냉구리하고 똑같습니다. 이 난초에는 거기에다 약 한 20분 정도 담가 놨다가 20분 정도 담아 놨다가 살짝 심으시고, 여기에다가 여기 지금 얘 있죠? 여기 생강근에다 빨대를 조그맣게 요 정도 크기로 해서 이렇게 여기 보세요. 이렇게 부착을 해서 여기다 빨대를 갖다 꽂고 난석을 위에다 올립니다. 그러면 숨 쉬는 데가 여기 이렇게 구멍으로 통풍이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해놓으면 얘가 썩지 않고 영양 공급을 약 한 2년 동안 이 난초에다 영양 공급을 잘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얘가 두 초, 얘가 이제 두 촉, 세 촉 된 다음에는 집에서는 거의 없어집니다. 얘가 세 촉 정도 된 다음에 분갈이 할 때 보면 다 녹든가 그냥 말라 있습니다. 얘가 말라 있습니다. 세 촉 정도 되면 분갈이 할 때 보면은. 그러니까 처음에 얘를 씻을 때 씻어서 깨끗하게 하고 소독에다 담갔다가 매네달에다가 20분 담갔다가 그렇게 살짝 말려 가지고 또 한 20분 물기를 빠진 다음에 한 20분 물기 빠진 다음에 분에 올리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안 한 데까지는 우리 구독자님한테 <laughs> 안 한 데까지는 제가 말씀드리는데, 저도 주먹구구식으로만 했고 제가 경험으로만 제가 이렇게 지금 말씀드렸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이렇게 보세요. 이거 환엽입니다. 자, 우리 구독자님들이 산에 가서 잘 판단을 하시라는 뜻으로 제가 다시 한번 환엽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얘도 다 멧돼지 덕분에 지금 3개 4개를 고기고기에서 다 팠어요. 멧돼지가 다 파 제쳐놓은 데서 하나를 봤는데, 제일 처음엔 이 환엽을, 제일 처음에는 얘 환엽을 봤습니다. 제가 멧돼지가 딱 했을 때, 그래서 자빠져 있으니까 별거 아닌 줄 알았어요, 처음에는. 그래서 바짝 가서 제쳐보고 이쪽으로 딱 이렇게 돌려보니까 와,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얘를 보고 이렇게 좋은 난초가 지금도 이렇게 자빠져서 있구나. 저 혹시 기다리지를 않았는가, 저는 이제 그런 생각까지도 가졌습니다. 그래서 아주 기분이 좋았는데 그 옆에를 다 사서히 보니까 멧돼지가 다 팠어요. 멧돼지가 파제낀 데서 오늘은 제가 여러 개를 산채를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멧돼지 덕을 많이 봤습니다. 자, 여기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보세요. 이 난초는 이렇게 보시면 이 환엽이라도 잎이 탱탱하고 이렇게 배골이 좋습니다. 배골이 같죠. 그래서 이런 애들은 꽃도 기대를 합니다. 왜냐면 숟가락같이 꼽아지질 않았어도, 이렇게 배골이 특이하게 배골이 딱 갔어요. 지금 딴 난초는 이렇게 배골이 안 갔습니다. 특이하게 이렇게 배골이 딱 접혀 있기 때문에 다 잎장마도 그럽니다. 잎장마도 다 그렇게 생겼어요. 자요. 잎장마도. 그래서 저도 얘가 또 좋은 꽃을 펴주지 않을까 해서 제가 가져온 겁니다. 뭐 도다지 두아두아 하니까 우리 유튜브 보시면 다 두아 얘기나 변, 단엽 이런 얘기로만 다 꽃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그 두아가 그렇게 쉽게 펴주는 것은 아닙니다. 두아도 다 분조받아서 사서 배양하고 그런 거지, 그거 다 그 사람들 다 산채에서 그거 그렇게 많이 다 갖고 있으면 두아 누가 그렇게 사가지도 않습니다. 두아는 내가 그 명명품 아닌 거, 명명품 아닌 두아를 내 손으로 산채를 해서 내가 키우는 맛에 또 그런 의미도 있고 그 산채도 다니는 재미도 있는 겁니다. 사실상 돈으로 친다고 하면 두아도 색화 두아가 아니면 뭐 돈으로 줘도 얼마 안 줘도 돈으로 주고 얼마 안 줘도 다 살 수 있습니다. 요새 그 인터넷에서 판매하는 거 보면 싸요. 두아도 싸게 판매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산채 못 하시면 한 두 촉 세 촉 분양받아서 배양하시면 아주 좋을 겁니다. 그러니까 혹시나 하고 우리 구독자님한테 알려드리는 것은 이렇게 혹시나 하고 이렇게 보시고 이런 거 산에서 꽃대 안 달았어도 가져오셔서 이렇게 여기 보시면 이렇게 벌브가 이렇게 많이 붙어 있으니까 꽃은 내년에도 달 수가 있어요. 내년에 꽃 단다고 하면 여기나 여기서나 얘나 여기서나 달릴 겁니다. 여기 둘 중에 하나에서 꽃을 달 텐데, 꽃은 그 이듬해 1년이 지나든가 2년이 지난 쪽에서 꽃은 다 달고 있습니다. 1년이 지났든가 2년이 지난 촉, 그 촉에서 꽃대가 다 나오고 있어요. 제가 이렇게 보면 여기에도 이렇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제가 꽃대 다른 쪽을. 자, 이쪽도 보면 지금 꽃대가 이렇게 보시면 여기 얘가 올시나입니다. 얘가 올시나예요. 올시나면 올시나 옆에서 이렇게 달았어요. 2년 전에서 달았습니다. 얘는 이렇게 보세요. 2년 전에서 달은 겁니다. 작년 그렇게 촉에서 2년 전 촉에서 달았는데 토끼가 다 짭짭을 했고, 작년 촉도 이렇게 토끼가 짭짭을 했습니다. 그런데 작년 그렇게 촉 2년 전 촉에서 이렇게 꽃대를 달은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얘도 보면은 내년에는 꽃대를 달 수가 있어요. 이렇게 벌브도 있고 세력도 괜찮고, 그러니까 내년에 한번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얘도 이렇게 한번 채취를 해봤습니다. 우리 구독자님도 산에 가시면 항시 대박도 나시고 건강 주의하시고, 또 요즘에 비가 와서 이제 그 난초가 물을 먹어서 좀 조금 촉촉해졌습니다. 엊그저께만 해도 바짝 말라가지고 그 난리를 했는데 지금은 비가 와서 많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도 또 산에 가셔서 대박도 좀 나시고 아주 좋은 난초도 산채 좀 하셔서 또 예쁜 난초 사진도 찍어서 좀 보내주시고, 어제 그저께 우리 구독자님이 합천에 가셔가지고 합천에 가서 설을 아주 떼짱을 만났습니다. 그 사진을 찍어서 보냈는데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이야, 저런 데가 있구나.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한 10여 촉이나 되는데 많더라고요. 아주 노라요. 그 바닥이 떼짱이로 그냥 노랗더라고요. 얼마나 좋았을까요, 우리 구독자님이. 두 분이 가셔가지고 한 분은 일 보러 가시고 한 분이 올라가다가 아니 캤답니다. 그냥 산에 들어가면서 막바로 캤기 때문에 두 분이 그거를 다 산채를 해서 둘이 똑같이 나눴답니다. 얼마나 정겹습니까? 둘이 가셔가지고 둘이 가서 뭐 혼자 캤다고 혼자 갖고 오면 되겠습니까? 둘이 똑같이 나눴답니다. 그래서 저 줄 것이 없답니다. <laughs> 그래서 내년에 거기가 생강근이 엄청 많답니다. 내년에 나오면 꼭 붙여드리겠습니다 하고 문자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이 난초라는 게 그렇게 즐거운 겁니다. 둘이 가면 캐면 둘이 나눠 갖고 셋이 가면 셋이 나눠 갖는 겁니다. 다섯 개 캐면 그냥 어떻게 했습니까? 두 개 두 개씩 못 나누죠. 천상 한 촉씩 드리고 내가 두 촉 신고 한 촉은 또 오늘 일 때문에 못 온 분, 산행을 같이 오지 못하신 분, 그분 한 촉 갖다 드리면 그 사람이 얼마나 좋아라고 했어요. 이 난초는 그런 나눔으로도 많이 합니다. 저는 아주 그분이 아주 진짜 연세도, 그분이 연세가 약 한 70 가까이 다 됐는데 참 대단하신 분입니다. 난초에 아주 취미를 느껴가지고 요즘에는 살맛이 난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구독자님들도 산에 다니셔서 좋은 것도 만나시고 또 좋은 것도 만나시면 같이 가신 분이 있으면 또 나눔도 하시고 늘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대박나세요. 좋아요 구독도 한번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